짧지만 깊게 그 사람의 이야기, 우리가 몰랐던 순간들 살짝 열어볼까요? 짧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짧고 굵게 해결해드리는 짧캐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가수죠. 임영웅 씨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뭐 수상 경력이야 워낙 화려하지만
그렇죠. 상은 뭐 셀 수도 없죠.
네. 근데 오늘은 약간 무대 밖모습, 특히 그 축구에 대한 남다른 사랑, 또 최근 활동이나 소소한 에피소드 중심으로 그 인간적인 매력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라운드의 영웅 얘기도 재밌겠네요.
옆에 계신 전문가님과 함께 임영웅 씨의 숨겨진 매력 한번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네, 기대되는데요.
임영웅 씨 하면 축구 사랑, 이게 정말 대단하다고 들었어요. 어느 정도인가요?
네, 맞아요. 이게 그냥 뭐 취미로 좋아한다 이 정도가 아니고요. 초등학교 때 실제로 1년 동안 축구 선수로 뛰었어요.
와, 진짜요? 선수 출신이었군요?
네네. 그 정도로 어릴 때부터 축구를 좋아했고, 최근에는 메시 선수 다음으로 홀란드 선수를 최애로 꼽고, 네, 그 선수 인스타까지 팔로우할 정도로 여전히 열정적입니다.
아, 홀란드 선수. 이야, 선수 출신이라니. 그럼 지금도 직접 뛰시는 거예요? 뭐 노래하랴, 축구하랴 바쁘실 텐데.
그럼요. 지금 리턴즈 FC라고 아마추어 축구팀인데 거기 구단주 겸 선수로 뛰고 있어요.
구단주까지요?
네. 근데 그냥 뛰는 게 아니라 팀이 지금 리그 1위고요. 본인은 득점왕 경쟁에서 1위를 달리고 있대요.
와, 득점왕이요? 진짜 못하는 게 뭐죠, 이분은?
그니까요. 그 팀 유튜브 채널 구독자도 벌써 2만 명이 넘었다고 하니까 관심이 정말 뜨거운 거죠.
대단하네요. 아, 그리고 FC 서울 시축 때도 좀 이야기거리가 많았다고 들었어요?
아, 네네. 그 2023년에 FC 서울 시축자로 나섰는데 그때 이제 구단에서 보통 이제 시축하면 거마비라고 해서 약간의 사례비를 주거든요.
네, 그쵸.
근데 그걸 아유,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인데요 하면서 거절하고 오히려 그 진행 관련 비용까지 본인이 다 부담했다고요.
정말요? 와, 진짜 축구를 좋아하는 마음이 느껴지네요.
그쵸. 그냥 이벤트 참여가 아니라 정말 축구에 대한 존중, 애정 이런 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그날 관중이 4만 5천 명, 코로나 이후 프로스포츠 최다 관중이었어요.
이야, 4만 5천. 진심은 통하는 법이네요, 진짜. 이런 열정이 콘서트에도 영향을 미친다면서요. 그 무대 관련해서.
네, 맞습니다. 콘서트 무대를 일부러 축구장처럼 아주 넓게 만든다고 해요. 팬들하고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소통하고 싶어서.
와, 그럼 엄청 뛰어다니셔야 할 텐데 체력 소모가 장난 아니겠어요?
그쵸. 본인도 팬들이랑 가까워지니까 좋다. 체력 관리 열심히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심지어는 더 빨리 달리는 법을 배우려고 육상 국가대표 출신 선수 만나서 인터뷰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와, 진짜 대단하다. 그 열정이 정말.
네. 팬들과의 교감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는 거죠.
이야, 정말 흥미롭네요. 이렇게 재미있는 임영웅 씨 이야기 앞으로도 저희 짤캐스트에서 계속 다룰 예정이니까요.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짧캐스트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축구 말고도 임영웅 씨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또 있잖아요. 얼굴의 그 흉터 이야기요.
아, 네. 오른쪽 뺨에 있는 흉터죠. 이게 초등학교 때 넘어져서 다친 건데 30바늘이나 꿰맸다고 하더라고요. 꽤 큰 상처였던 거죠.
30바늘이요? 어우, 그럼 좀 콤플렉스일 수도 있었을 텐데요.
그럴 수 있었을 텐데 어릴 때부터 이걸 뭐 숨기거나 그러기보다는 내 얼굴에 나이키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고 해요.
아, 나이키 마크. 재밌네요. 근데 팬들이 그 흉터마저 보호해줘서 굳이 제거 수술을 안 한다는 이야기는 정말 감동이었어요.
맞아요. 그게 또 팬사랑에 대한 보답 같은 거죠. 팬들과의 유대감이 정말 각별한 것 같아요.
그렇죠. 최근 활동도 정말 활발하시던데요? 온기 같은 신곡도 내시고.
네, 온기로 또 서정적인 매력을 보여주셨고 또 JTBC 뭉쳐야 찬다 3에 나와서는 그 녹슬지 않은 축구 실력을 또 뽐내셨죠.
아, 뭉찬 나왔었군요. 역시 축구는 빼놓을 수가 없네요.
네, 군대에서도 축구로 후임들하고 친해졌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 미담도 들었어요. 후임한테 간식도 사주고 군생활 팁도 알려주는 그런 따뜻한 선임이었다고.
그렇죠. 축구라는 공통 관심사로 금방 돈독해졌다고 하니 어딜 가나 그 축구 사랑은 여전한 것 같아요.
정말 알면 알수록 매력적인 분이네요. 음악적인 부분은 당연하고 축구에 대한 진심, 또 팬들을 향한 애정, 주변 사람들 챙기는 따뜻함까지.
맞습니다. 그래서 영웅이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단순히 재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이런 진솔한 모습, 또 열정, 이런 데서 나오는 거죠.
맞아요. 스태프들을 히어로라고 부르고 팬들과 함께 영웅시대를 만들어가는 모습도 참 인상적이고요.
그렇죠. 함께 만들어간다는 느낌을 주는 거죠.
네, 단순히 노래 잘하는 인기 가수를 넘어서 우리 시대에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임영웅 씨의 축구 사랑과 그 안에 담긴 따뜻한 이야기들을 쭉 나눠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흥미로우셨나요? 어쩌면 이렇게 한 분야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꾸준히 보여주는 것, 그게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바라는 어떤 진정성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알찬 지식을 위한 짤캐스트였습니다. 청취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저녁 노을이 창가에 스며들 때면 홀로 남은 이 방 안에서 그대 목소리가 들려오네. 하얀 눈꽃이 창밖에 흩날리던 날, 우리 처음 마주했던 그 순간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있어. 코끝에 스치는 겨울바람도 그때 그 향기를 품고 있나 봐. 시간은 흘러도 변하지 않는 이 마음 하나만은 그대로인데. 그리워요, 그리워요. 별이 뜨는 이 밤 하늘에 혼자 남은 달빛처럼 아 외로운 마음이여 돌아와요 그 시절로, 우리 함께 걸었던 그 길로, 손잡고 걸었던 그 추억으로. 봄이 와도 꽃이 피지 않는 마음, 가을이 와도 낙엽만 떨어지네. 계절은 바뀌어도 변치 않는 이 그리움 하나만은 깊어만 가. 어느 카페 모퉁이를 돌아설 때 그대가 좋아했던 그 노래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면 가슴 한편이 저려오는 걸. 그리워요, 그리워요. 별이 뜨는 이 밤 하늘에 혼자 남은 달빛처럼 아 외로운 마음이여 돌아와요 그 시절로, 우리 함께 걸었던 그 길로, 손잡고 걸었던 그 추억으로. 편지 한 장 써보려다 멈춘 손끝 몇 번이나 지우고 또 써봐도 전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 종이 위에 눈물만 번져가네. 거리 걷다 문득 뒤돌아보면 그대가 서 있을 것만 같아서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곤 해. 바보 같은 이 마음을 알까요?
시간 이야기라던 사람들의 말, 나에게는 독이 되어버렸나 봐. 흘러가는 세월 속에서도 더 깊어만 가는 이 그리움. 만약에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때는 놓지 않을 텐데, 후회만 남은 이 가슴 속에 그대만이 살고 있어요. 그리워요, 그리워요. 별이 지는 새벽 하늘에 혼자 남은 별빛처럼, 아, 슬픈 마음이여 돌아와요. 그 시절로, 우리 함께 꿈꾸던 그 미래로, 사랑한다 말했던 그 약속으로. 그대여 안녕히, 이 그리운 마음과 함께 오늘도 하루를 보내리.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까지.
짧지만 깊게 그 사람의 모든 이야기. 짧터뷰.